진짜 제가 음에 한마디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웅이 이놈아, 안경 에이스가 아니고 안경제비가 됐노. 정신 챙기라. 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OP입니다. 6월 10일 KT전이고 3대12로 아주 대패를 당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대본을 따로 준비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 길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일단 박세웅 선수가 또 안 좋으면서 결국 5이닝 8실점으로 붕괴가 됐습니다. 선발 투수가 5이닝 8실점을 했는데 이길 수 있는 경기는 거의 없죠. 뭐 타격이 같이 뭐 터진 모르겠지만 그런 경기는 2년에 몇 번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얘기들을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고 또 실점을 주는 어떤 과정도 너무 안 좋았던 게 1회 한 점 주고 2회에는 점수 안 주고 3회 레이예스 선수 싹쓸이로 역전을 했잖아요. 근데 역전을 하고 3회 말에 바로 넉점 주고, 그리고 4회 말에 또 도망가는 2점 바로 주고 5회 말에 또 한 점 주고, 그러니까 실점을 하는 과정이나 순서도 제일 안 좋은 패턴으로 흘러갔죠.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일까 여러 가지 뭐 의견이 많으신데, 일단은 너무 많이 던졌다, 피로가 누적이 됐다, 슬라이더가 밋밋한데 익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박세웅 선수 본인이 제일 답답하겠죠. 그러니까 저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당황스러운 게, 이게 화가 나거나 막 그런 게 아니고 좀 당황스러운 게, 사실은 시즌 초반에 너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의심을 안 했거든요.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물론 박세웅 선수가 근본적으로 체력이 물론 많은 이닝을 소화해주는 선수지만 항상 이제 부침을 시즌 중후반부에 겪으며 성적을 까먹는 패턴, 특히 여름 시즌쯤에 이렇게 처지는 모습 보이곤 했는데, 근데 이 정도로 낙폭이 크진 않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 첫 경기 말고는 3월하고 5월 초까지는 그야말로 천하무적의 모습이었거든요. 다 아시다시피. 근데 갑자기 5경기 연속으로 이 난조에 빠지면서 이 안 좋은 모습이 이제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뭐 징크스라고 말하기도 뭐 하지만 결국 대전 한화전에서 패전을 기록한 것이 4연패로 이어졌습니다. 이거는 근데 사실 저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 앞에 5월 17일 삼성전부터 사실 5이닝 5실점으로 안 좋았으니까 5경기 연속으로 안 좋은 게 아니고 안 좋은 게 아니고 <laughs> 처참한 성적을 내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데 참 큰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선발 투수가 계속 부진을 하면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일단 로테이션에 내려가지고 좀 조정을 해주거나 쉬는 시간을 주는 건데, 지금 우리 팀 사정이 박세웅 선수가 내려간다, 그래서 열흘을 쉰다, 그 로테이션이 두 번이 비잖아요. 그러면 그 로테이션 두 번에 대체 누가 채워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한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대체 선발로 나올 수 있는 퓨처스의 선발 도는 선수들이 한현희, 윤성빈, 이병준, 정우준 이 정도 4명 선수가 지금 로테이션 돌고 있는데 4명이 전부 다 시원찮거든요. 올 시즌 성적 자체가. 그나마 최근에 퓨처스에서 좋았던 정우준 선수, 그 다음에 그래도 관록이 있는 한현희 선수 이 정도가 있고, 윤성빈 선수는 불러봤는데 너무 처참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다시 불펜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병준 선수가 작년에 굉장히 좋았는데 대체 뭘 한 건지 올해 너무 성적이 안 좋습니다. 2군에서도. 그래서 불러 올릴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2주 열흘이니까 두 번 정도 로테이션이 비게 되는데 그거를 불펜데이로 다 운영을 한다? 그것도 잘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벤치 입장에서는 이러나 저러나 박세웅 선수가 살아나기를 물떠놓고 기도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오늘 경기가 가장 안 좋았고요. 그래도 그 앞에는 5이닝 4실점 뭐 대충 이렇게 던졌는데 지금은 더 안 좋아져가 5이닝 5실점 1 해주다가 오늘은 5이닝 8실점이잖아요. 그리고 그 앞에는 그나마 홈런을 안 맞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홈런까지 두 개나 맞으면서 너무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뭔가 조치를 이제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그 코칭 스태프들도 우리하고 마음이 똑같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너무 좋았으니까 삼성전, 한화전, 삼성전 이렇게 부진할 때는 그래 뭐 계속 잘했으니까 뭐 두세 번 정도 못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5경기 연속 부진이면 얘기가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한 달 동안 지금 못하고 있는 거고 나오면 다 지고 있는 상황인데 박세웅 선수도 아마 본인이 굉장히 힘든 상황일 텐데, 근데 이러나 저러나 박세웅 선수가 살아나지 않으면 이 팀은 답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음해라고 <laughs> 달아놨잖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뭐 반 미신이고 우스갯소리고 한데 약간 그런 유머가 있죠. 선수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한다. 소위 음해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갑자기 반등하더라 뭐 이런 미신 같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좀 절실한 마음으로 지푸라기로 잡는 마음으로 세웅이 이놈 왜 이러냐 <laughs> 진짜. 네, 진짜 음해라도 해서라도 살아난다면 박세웅 선수가 참 다행인데 참 답답합니다. 이게 참 그러니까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이렇게까지 올 시즌이 갑자기 박세웅 선수가 안 좋아진다는 거는. 근데 이래 되니까 참 큰일이다 싶고요. 아무튼 뭐 내일이 되면은 어떤 조치든 얘기가 나올 거고 뭐 어찌됐건 김태형 감독이 뭔가 코멘트를 하긴 할 거잖아요. 지금 안 좋은 상황이 너무 이어지고 있으니까. 근데 뭐가 됐건 어떻게 됐건 박세웅 선수가 궤도에 다시 올라와야 되는 선수인 건 틀림이 없죠. 네, 그냥 물 떠놓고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진짜 음해를 하거나. 그러니까 안경 에이스에서 지금 안경놈이 돼버렸는데 참 결국은 안경 에이스라는 호칭이 드디어 걸맞는 선수가 되는가 싶었는데 결국은 안경제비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그리고 그 좋지 않던 박세웅 선수의 그 표정도 다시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뭐가 됐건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본인도 반성이 좀 필요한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로 못하면 본인이 팀에서 가지고 있는 역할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찌됐건 안타까운 마음이 저는 더 큰 것 같고 안타까움, 당황스러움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됐건 어찌됐건 좀 적당한 조치를 통해서 어찌됐건 박세웅 선수가 궤도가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는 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음해 한마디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웅이 이놈아 안경제비 <laughs> 세웅이 이놈아 안경 에이스가 아니고 안경제비가 됐노 정신 챙기라 이 말만 하겠습니다. 누구보다도 <laughs> 박세웅 선수를 응원하기 때문에 이런 음해라도 해서라도 살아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무튼 잘 살아나기를 정말 기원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딱 두 가지만 더 얘기를 할게요. 일단 경기 자체는 그냥 진 거라서 별로 할 얘기가 없고 일단 오늘 좀 파격적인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눈에 띄는 게 2번 지명타자 고승민, 그 다음에 좌준우 우빅터를 썼습니다.
그리고 손호영 선수를 2루로 썼어요. 네, 그래서 8번 전민재, 9번 정보근 어찌 보면 가장 이상적인 거고, 손호영 선수를 2루로 쓰고 김민성 선수를 3루로 쓰면서 어떻게든 손호영 선수를 살려 쓰려는 김태형 감독의 의중이 오늘도 많이 보인 것 같아요. 많이 보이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실패를 했죠. 손호영 선수가 결국 3타수 무안타에 그쳤고 본인의 탄 게 얻었고, 물론 좋은 타구가 있었는데 그게 또 잡힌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4회 우익수 쪽 좋은 타구를 만들었는데 우익수 안현민 선수가 굉장히 좋은 캐치를 하면서 안타를 날리기도 했지만 또 8회에는 병살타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손호영 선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선수의 한태양 선수는 반면에 대타로 나와서 또 안타를 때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연 김태형 감독의 이 남이 어디까지 갈 것이냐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2루로까지 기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는 건데 과연 이 2루수로 돌렸는데도 오늘 결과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진짜 최후 통첩 같은 개념이었는지 아니면 진짜 죽어도 나믿손믿 가겠다는 선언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거는 내일 대보면 알 수 있을 건데 이 정도면은 사실은 진짜 고집이 아니고 아집이 아닌가. 예. 그러니까 좀 너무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진짜 방송에서도 자꾸 말 바꾸고 해서 되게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죄송하기도 한데, 그러니까 일단 수비에서 전혀 본인이 자신감이 없는 상태예요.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고 특히 송구 부분이 무너지니까 2루로까지 돌리면서 좀 쓰고 있는데, 근데 지금 팀에 대안이 없는 게 아니죠. 한태양 선수가 정확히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데 한태양 선수가 AOL 경기에서 좀 안 좋긴 했지만 그 앞에 잘했고 오늘도 대타에서 안타를 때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 놓고 봤을 때 한태양 선수의 기대값이 더 높기도 하고 손호영 선수가 살아날 거야 살아날 거야 지금 물도 놓고 기도를 하면서 계속 기회를 보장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5월 24일 한화전에 5안타, 그 다음에 6월 4일 키움전에 3안타 말고는 결국은 하루에 한 개 아닌 무안타만 똑딱똑딱 하고 있고 그마저 장타도 안 나오고 거의 다 단타, 2루타 2개 말고는 다 단타거든요. 다 단타고 수비에서 일단 안 되는 것도 너무 크고, 그리고 사실 이 정도로 그 무지성 기용을 하면 사실 다른 선수들한테도 좋은 얘기가 나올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 이 정도로 너무 편애가 심하면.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무조건 주전 보장이라는 게 될 일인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물론 손호영 선수가 진짜 열심히 하고 진짜 성실한 선수인 거는 의심 안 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근데 이 정도로 안 되는데 이 정도로 주전에서 안 빼준다? 이것도 선수한테 좋은 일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생각을 이제는 감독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제가 어지간하면은 진짜 지지선을 했기 때문에 감독님 믿고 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저희 거의 제가 한 3번, 4번 정도 그냥 기다렸거든요. 살아나겠지, 살아나겠지. 근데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안 좋은 패턴이 계속 똑같아요. 그러니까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개선이 안 되고. 그래서 손호영 선수에 대한 결단은 좀 이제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그 다음에 김진욱 선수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그 오늘 좀 웃긴 게 오늘 경기가 사실은 5회에 이미 던진 게임이잖아요. 스코어가 이때 이미 8대 3 정도였으니까 5점 차니까 물론 못 따라갈 점수는 아니지만 오늘 경기 흐름을 봤을 땐 이미 넘어간 경기였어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기에 김진욱 선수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오늘 김광현, 송재영, 박진 3명이 나와가지고 남은 3이닝을 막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난주에도 데이비슨 선수였나? 그 바로 무너졌을 때 박세웅 선수도 빨리 무너져 똑같은데 아무튼 이 garbage 이닝들을 이 3명만 지금 먹고 있습니다. 김광현, 송재영, 박진. 그리고 이 선수들이 6월 5일, 네, 6월 5일에 똑같이 셋이 나와가지고 6월 5일에 박진 24개, 김광현 30개, 송재영 36개 던졌어요. 오늘도 보면은 오늘은 물론 좀 적게 던지긴 했습니다. 김광현 10개, 송재영 14개, 박진 31개 이렇게 던졌는데, 그러니까 주에 한 번씩 무슨 패전 처리용 투수로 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심지어 웃긴 게 뭐냐면 그 김광현, 송재영 선수는 6월 5일에 그 오늘과 똑같은 경기를 한 거 말고는 또 1주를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박진 선수는 6월 6일에 한 번 더 나오고 그 뒤로 또 쭉 쉬다가 오늘 나왔는데, 김태형 감독의 구상에는 지금 김광현, 송재영, 박진 선수는 패전 처리인가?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김광현, 송재영 선수하고 김진욱 선수 둘 다 좌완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봐도 송재영 선수가 훨씬, 훨씬 더 잘하고 있거든요. 그냥 성적 자체가 오늘 점수 좀 평균 자체가 오르긴 했는데, 그러니까 근데 왜 가비지 이닝은 이 송재영 선수가 먹고 김진욱 선수는 승리 상황에 올라오는가? 그러니까 단순히 구속 9위만 놓고 보기에는 결과값이 제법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김진욱 선수 이런 경기에서까지 안 쓰면, 김진욱 선수가 최근 등판이 6월 6일이거든요. 6월 6일에 13개 던지고 하루 이틀 3일 4일 4일 쉬었어요. 오늘째로 4일 쉬었는데 이러면은 둘 중에 한 개거든요. 뭐 대체 선발로 쓰려고 하나? 그게 아니면 진짜 승리조로 완전히 생각을 하시는 건가? 둘 중에 한 개인데 사실 둘 다 납득이 안 되죠. 그러니까 김진욱 선수도 물론 잘하면 제일 좋은데 본인도 결국은 지금 1군에 돌아와가지고 실적이 나왔던 경기는 오늘 경기같이 지고 있는 경기를 이제 처리할 때 좋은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는 성공하는 경험을 자꾸 해야 되는데 진짜 한 두 번 정도 그런 기회를 주고 나머지는 다 부담스러운 상황에 쓰고 있으니까 또 김진욱 선수 결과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대체 뭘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일반적인 머리로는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한 달 반 정도 진짜 좋을 때는 되게 잘 해주셨네 감독님이. 또 이상한 병이 도지셨네. 왜 이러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주형광 투수 코치에 대한 얘기도 뭐 여론에 많으신 것 같고 한데, 뭐 시즌 중에 투수 코치를 뭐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뭐 2군이나 3군에서 바꿀 수도 있겠지만 김상진 코치는 2군에 있는 게 맞고요. 본인이 그 역할을 하러 왔으니까 차라리 뭐 임경완 코치를 콜업을 한다거나 이런 방안은 있겠지만, 근데 근본적으로 김태형 감독이 그 팀 운영을 거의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미스터리가 풀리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막 못했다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선보다는 좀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떤 곤조가 확실히 있어가지고 그냥 김광현, 송재영, 박진은 패전조로 박아놓고 쓰는 건 모르겠는데 이러고 또 애매한 상황에 또 쓸 수도 있고 이게 써왔잖아요. 그러니까 애니코요 같이. 그러니까 특히 송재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또 승리조로 올라왔길래, 그러니까 약간 역할이 그러길래 아 드디어 송재영 선수가 인정을 받았구나. 그래서 아 이제 그 정현수 선수가 원포인트가 아니고 좀 멀티 이닝을 좀 긴 이닝을 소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송재영 선수가 이제 원포인트 역할을 수행을 하는구나 이긴 상황에서 했는데 갑자기 김진욱 선수가 올라오면 송재영 선수가 또 패전조로 내려갔습니다. 심지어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잘하고 있었는데 강등이 돼요. 이 뭐야? 이거 김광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박진 선수도 마찬가지인데 아무튼 이 김태형 감독의 고집을 넘은 아집이 딱 두 개라고 좀 봅니다. 손호영, 나믿손믿, 그 다음에 김진욱은 승리조다. 이거 두 가지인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성적이 잘 나오면은 뭐 그냥 가만히 보는 건데 성적이 이렇게 안 좋기 시작하면은 사실 입을 안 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팬들 입장에서. 왜냐면 납득이 안 되니까. 왜 이러는 거야? 이거 한두 번이야 그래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겠지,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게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똑같은 결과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건 사실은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문이 좀 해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경기도 9안타 4볼넷이거든요. 안타는 많이 때리고 많이 나갔어요. 근데 결국은 또 잔루를 많이 남겼다라는 게 또 전형적인 소위 말하는 골대 야구로 회귀를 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우려스러운데, 또 희망적인 거는 전민재 선수가 8번에 나와가지고 오늘 밀어가지고 또 좋은 안타를 만들었고, 또 정보근 선수도 안타 한 개 있었고, 그 다음에 손성빈 선수도 안타를 한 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부분은 이런 부분들인데 전준우 선수가 4타수 무안타고 레이스 선수도 혼자서 지금 완전 팀을 캐리하고 있습니다. 2안타 3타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레이스 선수를 2번으로 좀 전진 배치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팀에서 그나마 잘 치고 있는 선수들이 장두성, 레이예스, 전준우, 고승민 뭐 이런 선수들인데 레이예스 선수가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 근데 모르겠다, 이게 타순 바꾼다는 게 또 선수한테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 쉽지 않을 수 있는데 그냥 답답한 마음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진짜 손호영 선수 그만 스타팅으로 쓰겠지라는 어떤 합리적인 <laughs> 생각을 해보면서 내일도 뭐 봐야죠. 어쩌겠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은 저는 저녁에 일이 있어가지고 경기를 보지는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기 자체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는 게 안 되는 거고, 그냥 오늘 경기를 보고 이제 뒤에 복귀를 하면서 아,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런 건 좀 고쳐졌으면 좋겠고, 저는 사실 못 본 경기를 못 봤다고 항상 얘기를 하는 이유가 사실은 144경기 전 경기를 다 볼 수는 없거든요, 현실적으로. 물론 그런 분들이 있기도 하겠지만 저는 일단 그런 게 안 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녁에 일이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그래서 근데 또 제가 올해 방송을 하면서 좀 다짐을 한 게 올해는 어지간해선 전경기 하겠다 했는데 올해 딱 한 경기 못 했거든요. 한 경기 못한 게 제가 거의 기절하듯이 잠이 들어가지고 방송을 아예 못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지금 한 경기 말고 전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를 못 보는 경우에는 이렇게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경기는 제가 아예 못 봤습니다. 1회 시작할 때 점수 주는 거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미에 그 넉점 줄 때 7회 말인가 8회 말인가 그때 잠깐 보고 못 봤습니다. 네, 그랬는데 아유 참 이게 될 듯 될 듯 안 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내일 경기는 일단 데이비슨 선수 대 헤이수스 선수인데, 데이비슨 선수도 지금 박세웅 선수하고 궤를 같이 하고 있죠. 영 안 좋은 패턴이 이어지다가 저번 경기에서 아주 터졌는데, 과연 정보근 선수가 돌아왔으니 또 이런 기도 메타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좀 좋아질까? 이런 기대를 조금 기대라기보다는 기도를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헤이수스 선수가 또 KT는 선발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좋은 선수고 올 시즌도 평균 자책 6위에 빛나고 있는데 또 롯데전에도 나왔었죠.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7이닝 무실점으로 완전히 당했습니다. 7이닝 무실점 삼진 8개, 피안타 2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팀 상황 나오고 헤이수스 선수도 지금 5월 30일 기아전 7이닝 무실점, 6월 한화전 7이닝 무실점. 조금 앞에 두 경기 안 좋다가 최근 두 경기 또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팀 상황을 봐가지고 우리가 이 헤이수스 선수를 어떻게 공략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뭐 롯데야구도 모르는 거니까요. 또 이렇다가 갑자기 또 잘하는 게 롯데야구고 뭐 두산전도 그랬지만 그래서 알 수 없는 거지만 참 오늘은 그냥 큰일 났다는 생각만 많이 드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살펴보니까. 그래서 아무튼 내일도 뭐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자라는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는 것 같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우피였고요. 참 사실 저는 일요일에 이 진짜 슈퍼캐치로 승리를 거뒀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분위기가 올라오잖아요. 야구라는 게 팀 스포츠니까. 근데 이거를 일요일에 저 플레이를 한 게 문제였으니까 월요일에 다 또 잊어먹었나? 그러니까 팀 분위기가 반전될 만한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잊지를 못하는 걸 보면은 부상자가 너무 많기도 해요. 지금 사실 이렇게까지 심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부상자가 너무 많기도 한데 여러모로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팀이 진짜. 그래서 과연 버틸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많이 드는데 못 버틸 수도 있죠. 못 버틸 수도 있는데 그냥 납득이 되는 경기를 보고 싶다는 생각은 뭐 다 똑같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세웅 선수가 이 정도로 두들기 맞으면은 어찌됐건 한 번 한 템포는 끊어줘야 되는 거 맞는 것 같거든요. 대체 선발 올라와도 똑같이 두드리 맞아도 뭐 하다못해서 뭐 이병준 선수한테 깜짝 기회라도 주던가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으면, 윤성빈 선수를 선발로 쓰는 건 저는 안 맞는 것 같고요. 그거는 본인이 너무 감당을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윤성빈 선수를 만약에 콜업을 하면 오늘 같은 날에 윤성빈 선수를 두 번째로 올리면 아마 잘할 겁니다. 부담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들도 우리가 보는 걸 좀 기대를 하면서 어찌됐건 뭐 야구는 못 보진, 우리가 야구를 안 보지는 못하니까 뭐 어떻게든 희망적인 요소를 찾아가면서 즐겨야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경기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끝날 때 하는 어떤 그런 요청 멘트는 굳이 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조금 더 나은 야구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